<laughs> Good morning. 수빈이 안녕 해줘. 에이, 부끄러움이 많은 친구네. 오늘 아침도 컵라면. 수빈이는, 수빈이 밥 어디 갔어? 아, 렌즈 있고. 아, 오케이. 미역국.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이거 먹는 거.
Ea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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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사진 찍은 거. 찰칵, 찰칵. 이거를 Take a picture.
Take a picture. 아.
영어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
그니까. 너 외국 나가 살래?
응?
외국 나가 살래?
이모한테 갈래?
응?
이모한테 갈래?
왜? 왜?
이모한테 보내버리기. <laughs>
어떤 이모?
엄마, 엄마, 언니.
너 진짜 이모, 너한테 이모가 한 명밖에 더 있어?
이모 캐나다 살잖아, 외국에.
어디?
영어 하는 나라에 살잖아.
거기는 눈도 많이 와. Snowman 볼 수 있어. Snowman.
아빠 나 거의 다 먹었어?
아니, 더 먹어야 돼.
아니, 조금 더 먹어야 돼. 아, 잘 먹고 있어 지금 너무. 아, 이거 잘 먹네.
아빠가 먹으면 내가 먹게.
왜 엄마가 먹여주면 안 먹고 왜 아빠가 먹여주면 먹어? 아빠 그렇게 좋아? 나중에 커서 아빠랑 결혼할 거야? 수민 표정 어때?
숨이 자는데?
안 자, 자는 척하는 지금 기분이 안 좋아.
눈 감았어. 기분이 왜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아, 4살 부모는 다 이해할 겁니다. 애들이 얼마나 up down이 심한지.
우와, 어떻게 눈 감고 걷는데?
수민이 자면서 잘 걷는데?
앞에 잘 보여.
수민아, 너 왜 이렇게 자면서 잘 걸어? <laughs> 진짜. 아, 여기 이렇게 들어와서 다 찍는 거야, 사진. 이게 예시잖아. 요거 보면서.
여기 들어가 있는데.
<laughs> 수빈이 웃었다. 까꿍! 드디어 풀렸어요. 우리 수빈이 기분 풀렸어요. 자, 찍습니다. 자, 하나, 둘. <laughs> 수빈이 봐봐. <laughs> 수빈이 해바라기예요? 아, 예뻐라. 수빈이 기분 풀렸어, 안 풀렸어? 풀렸으면 아빠 한번 손 한번 잡아줘. 그래, 뽀뽀 한번 해줘. 일로 와서. 뽀뽀. 에이, 엄마도 한번 해줘. 엄마도 뽀뽀 한번 해줘. <laughs> 아, 진짜 귀여워. 우와, 수빈아 공룡 탔어. <laughs> 왜?
빨리 사진 찍어줘, 빨리 사진 찍어줘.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 찍을게요. 자, 하나, 둘. <laughs> 수빈이 뭐 하는 거 있어? 아, 배 젓고 있는 거야? 노 젓는 거야, 지금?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수빈아. 여기가 비밀의 방이래, 비밀의 방. 수빈이도 화장 한번 해주세요.
<laughs> 누가 그렇게 화장을 과격하게 한대. 끝났다. 빠빠이. 사실 저희가 연돈 예약을 했거든요. 좀 이따 연돈을 갈 건데 대기 번호가 90번이면은 2시에서 2시 반쯤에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지금 11시 조금 넘었는데 배를 조금 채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왔어요.
왜 엄마는 간식을 안 주지?
드디어 연돈 먹어봅니다.
좀 기다려야 돼. 오케이.
짜잔. 그냥 간단하게 요기할 수 있을 정도로만 시켰습니다.
엄마 이건 뭐야? 이건 브리또. 수민아, 이거 포크로 먹어.
근데 오늘 관광 코스가 약간 옛날에 관광버스 차로 여행 다니고 했던 그 시절 약간 그 <laughs> 느낌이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좋다. 우리 제주도 살래 그냥?
<laughs>
우리 다 정리하고 제주도에 살까?
난 좋지. 아!
아 진짜 진심이야?
어.
거짓말 하지 마. <laughs> 진짜로 좋다고?
어, 난 좋지.
아 진짜 진심? 우리 그러면은 제주도에 아파트 한 채 사서 살래?
파견해?
어?
파견하고.
아, 추워.
파견이 아니라 완전 옮기는 거지. 완전 여기서 사는 거지. 자연 친화적으로. 수민아, 너 제주도에서 살고 싶어? 서울에서 살고 싶어?
난 서울.
<laughs> 수민이 때문에 안 되겠다.
나는 추워, 추워.
아, 제주도 추워?
아, 추워.
네, 서울이 더 추워.
근데 서울 더 추워. 우리 뭐.
<laughs> 수민이 졸려? 좀 잘래?
좀 자.
우리 어차피 시간 2시간 있어야 되니까 너 여기서 1시간 자도 돼. 푹 자. 진짜 자도 돼. 엄마 아빠는 좀 요 앉아 있을게.
결국 잠들었어. 진짜 졸렸나 봐. 일찍 일어나서 졸렸나 봐. 중문에 있는 직판장에 와서 귤 좀 보내고 저희는 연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1시 13분. 원래 저희가 대기표를 90번을 받았었는데 지금 43번이거든요.
맞아요. 네.
여기서 한 1시간 정도 좀 쉬다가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응. 맞아요.
배고파 죽겠다.
그러니까.
치즈까지 품절이래.
치즈까지 품절이잖아. 카치볼이라도 시키자.
짜잔.
안심.
안심, 카레.
카레.
이게 치즈볼, 치즈볼카츠, 등심.
치즈볼까지. 등심.
치즈가스는 솔드 아웃 돼서 주문을 못했습니다.
아쉬워.
치즈가스 먹으러 다음에 다시 오는 걸로.
그래.
<laughs> 아, 다음에는 혹시나 또 오게 된다면은 진짜 더 일찍 와서 빨리 예약을 해야 되겠다.
일찍 와서 빨리, 어.
한 9시 반쯤에 왔으면 내가 봤을 때 훨씬 빨리 예약 가능했을 것 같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근데 진짜 부드러워.
진짜?
응.
난 웬만한 걸로 부드럽다 소리 안 하거든.
응, 진짜 부드러워.
먹어볼까?
그지? 진짜 부드럽지?
나 치즈가스 좋아하는데 치즈가스 못 먹어서 아쉽네.
돈가스 먹어봐. 진짜 맛있어. 진짜 부드럽다.
잘 먹네, 수빈이.
진짜 부드럽네. 엄청 잘 먹었어,
아니, 얘 약간 맛을 아는 것 같아.
그런가 봐.
이 돈가스 잘 먹네. 연돈 돈가스.
잘 먹네.
화장은 온다. 기다려봐, 내가 줄게.
이거는 무슨 그걸까?
짬.
얘 상상 속에 지금 있는 거야, 상상.
상상 속에 지금 바나나를 가져오는 거야? 바나나 농부세요? 바나나 키우세요? 제주도 왔는데 거의 바다를 느끼지 못하고 간다.
오빤 근데 항상 바닷가 와놓고 바다 안 가는 일정 짠 다음에 <laughs> 바다를 한 번도 못 봤다 막 이러면서 맨날.
수빈이 이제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면 되는데 와, 우린 바다를 하나도 못 봤네. 그래서 맨날 아쉬워해.
나 바다 첨벙 아빠와 무서워.
<laughs>
아, 첨벙 안 해?
가자 가자.
가봐.
와, 죽인다.
이거 여기 나와, 이거. 이거 이렇게 해.
아, 이렇게 나와. <laughs> 얘 나와.
나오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맛있겠다, 수민아.
아, 맛있겠다. 응?
난 너무 차가운데? 나는 그만 핥아 먹을래. 너무 차가우면 핥아 먹어야 돼.
응. 맛있어?
와.
엄청 맛있지? 당 충전. 맛있다.
엄마랑 수빈이 많이 먹어. 아빠는 괜찮아.
아빠 조금 먹어, 그러면.
음?
아빠는 하다 한 입 먹었으니까 됐어.
아빠 됐어? 엄마, 아빠 됐대.
<laughs> 듣던 소리 중에 반가운 소리?
반가운 소리야?
응? 응.
많이 먹어. 아니, 너는 왜 옷도 안 입고 그러고 있냐? 어?
나는 이거 저퍼도 안 좋아.
아, 그래? 아, 좋다. 바람 좀 쐬고 집에 갑시다.
벌써 땀이 나다.
어우.
벌써 땀이.
비 온다. 지금 비 떨어져.
가자. 가자, 수빈아. 비 온대.
비 온다. 이제 우리 집에 가자. 집 도착.
예? 아니, 마지막 지금 다, 가자, 가지, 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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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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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까불이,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우리 바지 차리기 마진다.
까불까불대 왜 이렇게?
우리 많이 다니다 마지 가자 비다자.
<laughs> 아, 진짜.
1, 2, 3, 4, 5, 6, 7, 8, 9, 10.
오, 다 읽을 줄 아네.
이거는 컬러, 컬러.
오, 진짜로?
오!
그럼 색깔을 영어로 한번 해봐.
놀라운데?
Green, blue, yellow, orange, black, red,
또. 오,
purple, 가장 여기 뭐야?
브라운.
브라운.
수빈아, 어디가?
나 회사 가.
<laughs> 아니, 갑자기 가방을 들고 왜 회사를 가? 우리 밥 먹으러 갈 건데 밥 먹고 회사 가면 안 돼?
알겠어, 밥 먹고 회사 가. 늦어, 조금 늦어.
<laughs> 알았어. 아빠가 수빈이 조금 늦는다고 과장님한테 얘기해 놓을게. 알겠지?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이잖아요. 이렇게 아빠가 얘기해 놓을게. 알겠지?
근데 나 많이 늦지는데?
알았어. 많이 늦어도 조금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할게. 그래, 그래. 그러면 너 먹고 싶은 거 먹자. 그래도 이 여행의 기조가 뭐야? 이 여행의 기조. 태교 여행이잖아. 그러니까 너가 먹고 싶으면 먹어. 태국 음식 가자.
아니, 오빠가 너무 안 좋아하는 메뉴니까.
솔직히 딴 거 먹고 싶기는 한데 그래도 너가 좋아하니까 괜찮아. 갈 수 있어. 수빈이도 근데 잘 먹잖아.
수민이 잘 먹지.
이렇게, 이렇게.
가자. 수빈아, 지금 밥 먹고 오자. 출발하자.
뭐 먹고 싶을 거라고.
난요.
팟타이, 파인애플 볶음밥, 똠양꿍.
안 닦어.
짜잔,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팟타이, 파인애플 볶음밥.
팟타이, 파인애플 볶음밥, 똠양꿍 안 나왔네.
응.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리사가 아니라서 서빙해주신 똠양꿍 이런 거 처음 먹어보지, 오빠.
똠양꿍 나왔고요.
근데 말은 들어봤어.
아, 그래?
약간 특이하다. 그 똠양꿍이라는 말 자체가.
엄청 특이한데 오빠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내가 먹을 수 없는 맛이야?
<laughs> 오빠가 어? 그러니까 이러고
한번 먹어보자.
완전 이국적이야.
자, 먹어보겠습니다. 짬뽕 맛 비슷한 거 아니야,
짬뽕맛 아니야. 완전 달라.
갑자기 해물라면이 급 땡기는 문어라면을 포기하고 이거 왔는데 오늘 다 이해하고 하고 넘어가기로 했으니까 더 이상 말하지 않는 걸로.
엄마의 애기.
저만의 비밀.
다 들리거든? 신맛이 좀 먹고 싶었어.
아, 오케이. 맞아.
저도 <laughs>
신맛이 나. 짬뽕이랑 라면에서 날 수 없는 그 맛이 나. 인정. 똠양꿍 인정.
매콤한 거. 난 지금 너무 좋은데.
볶음밥 먹자, 수빈아.
아, 너무 웃겨.
알겠지? 우리 볶음밥 맛있게 먹자.
응!
볶음밥 맛있다, 그치?
응!
나도. 근데 이게 솔직히 맛이 없다가 아니라 내가 익숙하지
우유 좋아해.
처음 먹어본 맛.
않아서 그래.
응.
입에 딱 넣었을 때 그 익숙하지 않은 맛, 그게 엄청 강한 종이니까 이거 먹어봐야겠다.
어우, 어우, 맛있다.
새우 같은 거, 이런 거 맛있잖아. <laughs> 잘했네.
그렇지.
너가 행복해하는 모습이 너무 즐거웠어.
엄마 이렇게 먹어, 이렇게, 이렇게, 계속 먹어.
응, 알았어, 엄마. 그렇게 먹을게. 응.
끝났어, 우리 여행. 내일 새벽에 출발해야 돼.
그러니까 끝났네 진짜. 왜 이렇게 순식간에 지나가냐?
그러니까 3박 4일 진짜 금방이다.
응.
좀 만족스러운지 모르겠네.
응, 만족스러웠어.
그래?
응.
재밌었어, 재미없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다행이다. 잘 먹는다.
근데 진짜 잘 먹는다 오늘.
엄마랑 입맛이 비슷하다니까, 확실히.
그러나 봐.
엄마 좋아하는 거 다 좋아하잖아.
그러네.
약간 이국적인 맛이 있잖아, 원래는.
천천히.
그래서 나는 수빈이가 잘 먹을까? 라는 생각했는데 잘 먹네.
엄청 잘 먹네 수빈이 진짜. 나랑 수빈이가 태국 여행 갔다 올게, 좀 크면.
그래, 마음껏 가. 얼마든지 가도 돼.
아, 그래?
어머나.
응?
나 한 번도 안 나 끝, 끝,
응? 아닌가?
보고.
나 끝.
우와, 끝! 수빈 끝!
와, 수빈이 다 먹었어.
와, 수빈이 다 먹었어. 최고, 최고.
수빈아, 보여줘. 다 먹었어요. <laughs> 도착했습니다. 수빈아, 아빠가 선물. 짜잔! 수빈이 크록스.
오, 예쁘다.
한번 신고 걸어봐. 편한지 불편한지. 오.
귀여워.
아니, 너 거꾸로 신었어. <laughs>
아, 장난꾸러기.
아우, 진짜. 수빈아, 우리 이제 여행 끝났어.
왜 여행 끝났어요, 아빠지?
내일 이제 우리 서울 갈 거야.
어쩌지?
<laughs> 그러게, 어쩌지? 재밌었어?
재밌겠다.
다음에 또 엄마 아빠랑 여행 올 거야, 안 올 거야?
올 거야.
우리 다음에는 또복이랑 오자, 알겠지?
왜?
또복이가 배에서 나오면 이제 우리 가족이야.
같이 와야지.
어때?
1, 2, 3, 4.
응, 맞아.
오, 맞아. 오, 맞아.
1,
아빠는?
2,
수빈이는?
3,
또복이.
떡볶이는.
4.
옳지.
그렇지. 우린 내 가족 다음에 여행 또 재밌게 가자. 알겠지?
또기가 이렇게 걸어가고 이렇게 안아줘.
응.
엄마가 또복이 이렇게 안아줘?
아니, 아빠가 안아줘.
수빈이 누가 안아줄까?
응.
아빠가?
응.
아빠가.
엄마가?
엄마가.
아빠가, 아빠가.
그럼 나는 걸어갈게.
<laughs>
나는 엄마 손잡고.
그래, 엄마 손잡고.
아, 그렇게 하자. 그럼 아빠는 혼자 그냥 걸어가면 돼?
응.
좋네.
뭐가 좋아?
우리 이제 인사하자. 행복했으면 행복했어요 한마디만 해줘. 시작.
응, 응.
사랑해요.
빠빠이.
빠빠이.
응.
서울 가서 봐요. 해.
저 가서 있는 거는 이민가예요?
<laughs> 안녕.
안녕.